성대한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기지를 한 번에 한 구역씩 해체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트럭에 놈들의 설정을 교란할 젤나가 유물을 실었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얼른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구조물에 유물을 가득 실은 트럭을 가져오면 가동을 멈출 겁니다. 장담하죠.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예. 가자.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건설로봇 준비.
생각보다 싱겁군. 안 그런가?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트럭을 이 구역으로 안전하게 옮겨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렇게 하죠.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지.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네, 마음대로 하세요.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끝났다고 하는지.
마음대로 하세요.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뭔 일 있으세요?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난 복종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가?
뭔 일 있어요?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대기 중. 건설로봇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새로운 진화.
놀랄 필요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
병력이 공격. 동맹이 또 위험에 상황을 통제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어떻게 반응할 텐가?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예, 예, 대장님. 에이, 깜짝이야. 복종한다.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에이, 깜짝이야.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메인보스 쪽에서 연구 데이터를 내보내는 작업을 거의 다 마쳤습니다. 놈들을 막아주십시오.
뭔 일 있어요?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진화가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게 병력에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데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무슨 일이죠?
적이 공격을 시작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게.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네. 무슨 일이죠? 네, 네. 야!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조교수웨스커 완료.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동맹이 공격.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새로운 진화. 우리와 다를 게 없.
아, 은폐 유닛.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아주 영리해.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
통제를 개시했다. 놀랄 것 없다.
새로운 진화. 마음대로 해라. 공격을 시작했네. 공격 결정을 내리네.
내 감염체들이 다수 쓰러졌다.
하고 있어요.
예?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서두르십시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뭔 일 있어요? 아, 예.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예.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님.
기사단에 맞서는 자들의 최후다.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가 다음 구역입니다. 얼른 불길에 휩싸이는 광경을 보고 싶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
이들 연구 전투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기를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 것. 새로운 진화. 우리와 다른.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적이 우리 기지에 동맹이 공격받지. 마음대로 해라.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병력이 공격받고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 있겠지.
해냈군요.
적의 공격을 시작했다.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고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그래도 내 군대는 이미 죽음을 경험한 적이
적의 공격을 시작했다. 합리적 결정을 내리겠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르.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적과 교전을 시작해 은혜를 갚을 수 있겠지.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잠시 내 구조물 좀 같이 써주겠지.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이 상황을 통제해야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Zok Kaladas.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다스비다니야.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적이 우릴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여, 똑같이 맞이해줘라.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고
통신 개시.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적이 공격을 시작했다. 합리적 결정을 내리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아포칼리스크 생성 준비 완료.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한 재미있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적이 공격을 시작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상황을 통제해. 적이 우리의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어떻게 반응하지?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알렉산더, 제 아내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고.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뫼비우스 특전대는 오늘을 통탈할 겁니다. 여러분 없이 저 혼자서 해내지 못했을 겁니다.
모두 정리됐.